망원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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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원권. 맹고, 맹고. 어. 야, 멩고. 맹고를 이렇게 말아놨다고? 침, 침. 침, 침. 뭐, 거 먹까요? 망원권. 음, 알다. <laughs> 너무 달아 야, 여러분 이게 람자이라고 하는 건데요 저는 이게 먹어본 열떡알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다 태국에 와서 먹어본 뭐, 것 중에 까면 요렇게 나오는데 <laughs> 아, 여기 뭐 포멜로나무 하나에 포멜로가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 음. 보통 한개에 150밧 정도를 받고 있으니까요 와이 나무 트리가 완전 효자 나무네요 음. 대충 돈으로 계산해 보니까 한 나무에 약 5,000밧 정도 어, 어, 대단하다 어. 아, 오렌지 yes.

ว้าวบิวตี้ฟอลบิวตี้ฟูลอืมลูกลูกละร้อยารตองที่สถานีเป็นไหมไม่ไม่ค่อยอืมเป็ด้กูนอร่อยมากอร่อยมากนาะรามเซกรามหรออมอ 와, 시트롱도 엄청나게 <laughs> 흐들어지게 달렸다. 어. 이, 마치 완전히 정글을 걷는 것 같죠? 아. 코코넛 정글 속을 걷습니다. 코코넛이 달려있고요. 코코넛과 어 여기는 시트롱. 시트롱을 심어 놓을까요? 음이 코코넛 어 저쪽에 코코넛 사이에 이렇게 포멜로가 음. 아주 잘 크고 있고요. 이 베이비 버팔로가 쳐다보고 있네. 베이비 버팔로가 쳐다보고 있네. 야어이고 궁금한 모양이다. 내가내가 내가 와서 내가 와서 궁금한 모양이야 궁금, 궁금해 금해 아, 이, 여기 코코넛은 품종이 다르다고 하네요. 음, 키가 나지막 하면서 아, 아로마틱 그 향이 나는 코코넛이라고 합니다. 음, 보시면 완전 코코넛 정글이죠. 음. 와. 예, 보시면 여기 코코넛과 코코넛 사이에는 이 포멜로를 또 키우고 있고요, 혼합 영농입니다. 코코넛 음, 생산에서 차에 싣는 모습입니다. 천, 일곱백 라이 여기 수확이 지금 총 면적이 4라이 정도 되고요. 음, 여기서 나오는 수확금이 1년에 원밀년 밭. 와, 엄청나네요. 연간 원밀년 밭. 확실히 이 열대 작물에는. 아또 나름 돈이 되는구나 지금 뭐 어마어마합니다 코코넛이 여기 코코넛 나무는 총118 그 그루가 심어져 있다고 하고요 진짜 정글숲이에요 정글숲 정글숲을 걷고 있어요

Okay. 아, 아, 한국에 감탄은 기계하고 똑같네. 요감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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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네요. 네, 네. 음. 음. 아, 이게떨어지지않고확 잡아 줄고요. 네. <laughs> 아, very heavy. Very heavy. 음. 음. 오 좋다 음. <laughs> 음. 예, 여기 포멜로는 보통 꽃이 피고 6에서 7개월 돼야 수확이 가능하다고 해요 어, 그래서 수확할 때까지 상당히 그등수 기간이 오래 걸리는 음, 품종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수확이 어려운 이유가 이게 한꺼번에 등숙 돼서 무게가 골고루 한꺼번에 익으면 좋은데 얘는 아직 베이비고 쟤는 뭐 엄청 굵고 이러니까 수확을 거의 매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죠 여기 보면 이제 야자수나무가 이렇게 다 누워 있죠 저기도 그렇고요 비듬하게 누워 있는 이유가 여기에 먼식 스톰 폭풍우가 친데요. 그래서 아주 강한 바람 때문에 어, 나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완전 슬리핑, 슬리핑 야자가 되었습니다. 이 포멜로도요. 어, 수확하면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약한 5일 정도 숙성을 시켜서 먹으면 더 좋다고 합니다. 아 여기 우리 스파이더맨이 또 인, 어 인섹트. 해충도 잡아주고요. 에 완전 친환경이네요. 많이 많이 잡아라, 스파이더맨이요. 아, 이게 스네이크 프로트입니다 스네이크 프루트. 이렇게 아주 낮은 위치에. <laughs> 뱀이 지나가는 이땅 바닥에 완전히 달리네요. 아, 스네이크 프로스의 특징은 여기 가시가 아주 많다는 거. 이전부 가십입니다. 빼쪽빼쪽하죠. 음. 네, 시밀라. 이건 부코 포코 포멜로고요. 이거는 이곳 농장에서 생산한 탑팀사얌. 탑팀 싸얌 음, 조금 다르네요 확실히 네, 크기는 이게 더커 보이고 어, 맛은 이게 좀더 있어 보이나 <laughs> 모르겠어요 아, 저는 처음에 저 코코넛 이 딱딱한 코코넛에서 어떻게 싹이 나나 궁금했었는데 오 이렇게 싹이 나네요 여기도 뿌리가 나오고요 ก่อนปลูกก่อนปลูกแบบนี้ตัดนี้เลยอ๋อรากนี่น่จเอาอกแล้ว็ตดนี้อกนะแล้วก็ตัน้ลนี่่เอล้วก็ตนี้ยอ๋อรนีะมาณ้นี้อแล้วก็ดินียระมาณัดนยกนนะเออับยอร่าะมอาออกลนียอรากนีะเอานี้เลืออยู่ขนอา่นาอาอย 1인 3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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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3 0 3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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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인 3인 3인 3 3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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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인 3인 자, 이걸 심고 이게 2년이 지나면 어, 꽃이 피고요. 3년이 지나야 이게 수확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음. 아, 여기, 빨리. 여기 이 나무가 약 30년 동안 계속 그 수확을 할수 있다고 합니다. 수확이. 아, 이, 이, 이 워터, 음, 인, 인사이드. 음, 예. 아, 저렇게 완결해서 어, 저렇게 수분만 안 마르게, 곁, 곁에 안 마르게 저렇게 주면 저기서 바로 이제 싹이 요렇게, 요렇게 난다고. 음, 이렇게, <laughs> 요렇게 난다고 합니다. 아, 저는 처음 알았네요. 이게 어떻게 발화시키는지 궁금했는데, 아, 오늘 처말 알았습니다. 저렇게 또 <laughs> 야자 잎으로 저렇게 덮어 놓습니다. 그러면 촉촉해서 나중에 싹이 올라오겠죠. 이렇게 두었다가 약한 1년 뒤에 이것을 옮겨 심을 수 있다고 하네요. 와, 엄청나게 오래 걸리는구나. 정리하자면 코코넛을 따서요 위에 너무 그 하드한 부분을 싹 잘라내고 왕교에 묻어서 1년이 있으면 이제 싹이 나고요 그리고 싹이 난 후에 심어서 2년이 있으면 꽃이 피고요 그 다음에 3년 째 부터는 수확이 가능하다 코코넛 <laughs> 농사 거저먹는 거저 건 아니네요 <laughs> 근데 한번 심어 놓으면 30년 동안은 계속 수확만 하면 되니까 코코넛 어, 농사 괜찮네요 어, 이제 몰랐는데 저기에 이 가든 이름까지 또 간판에 새겨서 멋지게 해놨습니다. 저 이름이 메일로 옹, 가든. 매일 옹? 매일 가든. 가든 네, 우리 사장님의 어머님 함자라고 합니다. 아, 정문인데요. 완전 정글이야 정글. 매일 대단합니다. 이막 남성님. 아, 이, 아, 이... 오, 항아리가 아, 아주 크게 만들어놨네. 골동품이네, 골동품. <laughs> 데코레이션으로 길 옆에 이렇게 놔뒀습니다. 집에 양 기둥에 어, 이렇게 상징적인 코코넛 어, 두 그루를 어, 대문 양쪽에 심어 놓고요. 진짜 멋지네. 이런 집에서 이런 이런 농사 지으면서 살아야 되는데요. <laughs> 밤나무 중에 특이한 밤나무인데 어. 설탕을 생산하는 밤입니다. 타이 말로 돈짝, 돈짝. 돈짝. 돈이 돈 된다고? <laughs> 그래서 돈인가 돈짝이라고 하는데요. 돈짝 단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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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캔 요돈 립캔 요트 립캔 요 립캔 요트 립 립캔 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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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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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이 뭐야? 아, 툭은 지붕으로, 집 지을 때 지붕으로 엮을 수 있고, 요 어, 이걸 잎이 약간 단맛이 나서 그런가? 왜 이걸 어, 시가렛으로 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나중에 꽃이 피고, 이게 넛이 달리면 그 넛을 따서 어 불을 떼면 이 물이 날라가고요. 나머지는 설탕이 남는다고 합니다. 어 신기하네요. 음. 설탕을 넣는 게어 사탕수수, 코코넛에서도 코코넛에서도 슈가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슈가팜에서도 슈가를 얻을 수 있고요. 에. 태국에서는 이제 설탕을 얻을 수 있는 재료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많이 나는 것은 슈가케인이라서, 슈가케인은 산업적으로 이용을 하고요. 나머지 일반 가정에서는 이렇게 코코넛이라든가, 어 슈가, 슈가판에서 설탕을 가정집에서 얻고 있습니다. 여기가 파파낭리버 입니다 저 앞에 워터게이트가 보이고요 여기 오른쪽에는 바로 바다와 연결이 됩니다 늦전 시각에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콜, 타이, 고라오, 고라오, 레드 모, 고라오 레드 고라오 레드 모, 레드 모, 레드 모, 레드 모, 아 모, 피, 피, 모, 피, 아 고라오 레드